이거 왜 두 그릇이냐? 진짜 이 사람도 주는 거야?
맛 평가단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둘 다 냉정하게 평가해줘.
혹시 쓴소리해도 이해해 줄 거지? 성장을 위해 필수적으로 거쳐야 할 과정이니까.
음식 한번 맛보면서 의미부여 한번 장황하게 하시네요.
저랑 성류는 늘 서로를 발전시키는 그런 이상적인 관계였거든요.
네.
그냥 둘 다 먹지 마.
아, 잘 먹겠습니다.
맛있다. 성류야 괜찮아?
야, 배성류, 너 왜 그래? 너 어디 아파?
배가 좀.
배가 어디가 어떻게 아픈데?
증상이 어때? 일어날 수 있겠어?
야, 안 되겠다. 병원부터 가자, 얼른.
나랑 가 병원.
견주시나? 좀 잡아줘.
나한테 기대.